아니 그래가지고 저기 thetimes KR. 네, 그래가지고 이게 우리 교수님들이 그래도 한국의 뭐 최고의 뭐 인텔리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민경훈 위원님은 2020년부터 부정선거를 봤는데 저는 2003년 그러면 2020년부터 막 일이 얼마나 운동을 했습니까? 제가 보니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정말 서초에서 말이죠. 뜨거운 여름에도 예? 그리 했는 걸 내가 봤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했는데 그리 운동을 벌이니까 이제 막 43%, 이제 51% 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2003년 이제 그러니까 우리 이제 그래가지고 좀 여기 계신 분도 3년 2020년 하니까 부정선거가 있었나 없었나 지금도 뭐 긴가 민가 어디 남한테 정말 그 설명을 할 수 있습니까? 좀 어렵죠. 그죠? 그러니까 좀 더 최소한 국민 8, 90%가 좀 알 수 있게 제가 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결국 부정선거 한다는 것은 최종 목적은 말이죠. 대한민국 공산화 패망되느냐 안 되느냐 상당히 겁니다. 공산화 패망되느냐 안 되느냐. 예? 단순 부정선거 하면은 뭐 누가 당선되고 안 되고 뭐 되겠지만은 결론은 대한민국이 내년 4월 10일 아까 저기 용산에 갔다 왔지만은 내년 4월 10일 공산화 패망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 한국 부정선거는 제가 2003년부터 봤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또 훨씬 이해가 쉬울 겁니다. 그때 노무현 씨가 대통령 당선됐지 않습니까? 노무현 씨가 자기가 대통령 당선되고 난 뒤에 청와대 출입 기자들을 이끌고 이제 5월달인가 청와대 뒷산에 올라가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선거는 국민을 속이는 게임입니다. 노무현 씨가 그랬거든요. 예? 이거는 2000년 민주주의 역사상에서 이거 완전 세계적인 명언입니다. 그리고 노무현 씨가 우리 이념적으로 좀 맞지 않지만 그 사람도 남자로서 솔직한 면이 있지 않습니까? 대통령 못 해먹겠다. 그런 또 그런 사람도 유명한 면을 남겼는데 그 사람 말하기를 선거는 국민을 속이는 게임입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거는 자기가 눈으로 보니까 속이는 게임을 하니까 그래 한 것이고, 그 전에 노무현 씨가 저 김근태 씨하고 민주당 대통령 후보 선거를 울산에서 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김근태 씨가 감옥에 많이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김근태 씨 인기도 높았거든요. 그런데 김근태 씨가 둘이 이제 1위 붙었는데 김근태 씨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런 부정이 어디 있어, 이런 조작이 어디 있어 하면서 울산 경선을 박차고 서울 올라왔습니다. 그때 민주통일신문에 그때 냈는데 김근태 씨가 봐도 대통령 후보 뭔데도 부정이 어떻게 하면 조작. 자기가 보니까 조작을 하니까 계속 덩달아 있다가는 병신되니까 이런 조작이 어디서 하면 박차고 이제 서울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무현이 됐는데, 노무현 씨가 되고 나서 또 그 사람 업적이 많잖아요. 서울을 옮겨버렸는데요. 대한민국 수도 서울을 딴 데로 옮겨버렸는데, 지금 뭐, 행정도시 옮기는 게 아니고, 그 사람 돼서 서울을 통째로 뭐 수도를 대한민국 수도 옮긴다 그랬거든요. 그러다가 국민이 얼마나 혈압 오르니까 이거 피가 거꾸로 흐르는 거지. 예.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노무현 씨가 선거는 국민을 속이는 게임이라 했으니까 2003년부터 좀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훨씬 이해가 쉬울 겁니다. 저 투표제 바뀌었다고 이거는 저 우리 민경 대표님하고 황교안 대표님이 이제 열심히 뭐 한 것이고 다 아는 사실이고, 그래가지고 그때 2003년에 조선중앙동아일보에, 예, 지금도 국토부는 있지만은 그 당시에 또 부정선거를 체크하는 대한민국 수호 국민연합 대표가 정창환 목사이신데, 조중동에 노무현 때 3년 전 전자개표기 쏜 걸 아십니까? 이런 광고를 24번 냈습니다. 조선중앙동아에. 예? 그 대통령 가짜는 이야기지, 노무현. 그러니까 이거 부정선거를 했다 이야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보면 그때부터 이제 무기동에서 사무실 내가지고 계속 이런 뭐 교육, 뭐 3년 전 전자개표 쏘은 거, 정상환 목사인데 이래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많은 애국투사를 그다 우리 뭐 국토부는 지금도 하고 계시지만은 2003년에 지금 20년 전입니다. 부산, 대구, 서울에서 이런 뭐 김대중 뭐 이런 박지원 한나라당 이거 했습니다. 20년 전부터. 그 당시에 저기 아직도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정상화 목사가 중앙선관위에 뭐 부정선거 했기 때문에 이거는 법률 몇 조 몇 호 위반이고 이게 했고 증거를 내라 하니까 중앙선관위 직원이 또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이건 역사에 남길 일입니다. 하는 소리가 한국 국민들의 짐승입니다 그랬어요. 중앙선관위 직원이 한국 국민은 짐승입니다. 짐승들입니다 그랬거든요. 그 말은 목사님 말이 혼자 왔다 갔다 해봐야 국민들이 신경 안 쓴 이야기입니다. 지금 우리 저기 민경욱 우리 뭐 대표님이 열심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3년 동안 해놓으니까 이제 뭐 몇 프로 올라갔는데 그 당시에는 뭐 선각자 뭐 선거자인데 한국 국민들 짐승들입니다 그랬어요. 이거 정말 이거 뉴스 나가야 됩니다.
예? 국민들이 부정선거 하든 간에 신경 안 쓴다 해야 됩니다. 목사 말에 당신 몇 사람 왔다 갔다 해봐야 한강에 돌 던지기 그거 하니까 아니 그냥 하지 말고 집에 쉬라 쉬라 그 말이거든. 예? 이 재밌은 이야기입니다. 우리 교수님들이 뭔가 좀 연구하셔가지고 좀 말씀도 하셔야 됩니다. 한국 국민들이 짐승들입니까? 선관위 직원이 보니까 그렇다 이야기죠. 그 당시에 또 사회상이 뭐 사회이라 많이 놓은 이야기가 공무원들이 6시 퇴근하잖아요. 그래서 퇴근하면 도장 안 찍고 나간 이야기입니다. 안 찍고 저 밖에 나와서 친구 만나고 뭐 어쩌고 해가지고 밥 먹고 술 먹고 해가지고 9시 또 사무실 들어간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그때 퇴근한다고 다 체크하고 나온다 이야기죠. 그럴 때 뭐 어떻게 됩니까? 시간에 수당을 받잖아요. 예? 공무원들이, 한국 공무원들이 그리 했습니다. 요새 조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 당시에 또 신문에, 기사도 몇, 한국 뭐, 기사도 나왔습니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국민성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한국 국민 짐승이 아닌 것을 우리가 증명해줘야 됩니다. 예? 교수님들 뭐 칼럼을 쓰던가 해서라도 한국 국민이 짐승이 선관위 직원이 말한 그 명제를 반박을 해줘야 됩니다. 무슨 수를 쓰든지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2000년 3월 23일에 이때 DJ 시절인데 그 당시 박지원이가 상당히 그 뭐 칼을 많이 잡았잖아요. 거기 서울에서 말이죠. 국제 해킹대회가 한국과학기술원에서 열렸습니다. 국제 해킹대회. 해킹대회 뭡니까? 컴퓨터 안에서 남들 도둑질하는 거 아닙니까? 이것을 국제 해킹대회가 한국과학기술연구원에서 있었습니다. 그 도둑질 컴퓨터 안에서 우리 그 당시에 컴퓨터 어디서 좀 하지만은 그 당시에 놀 때 컴퓨터 잘 모르는 사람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컴퓨터 상에서 남의 자료를 훔쳐오고 그렇게 쉬운 말로 조작, 마음대로 올리고 붙이고 떼고 하는 그 기술자를 국가기관, 대한민국 국고를 틀어서 이렇게 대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19명이 뽑았는데, 그래서 그 당시 이제 뭐 정상목사 일행이 그 당시 국정원 많이, 많이 들었죠. 뭐 김기삼 씨도 저 미국에서 지금 전에 국정원 지금 김기삼 씨가 또 뭐 또 귀국을 하고 그랬는데, 국정원 지금 19명이 노무현 선거 개입을 부정선거를 갖다가 컴퓨터상에서 떼고 붙이고 뭐 이런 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또 그 당시 국정원 직원이 가만 보니까 이 나라가 망했다 이야기죠. 그 당시 만들어보니까 뭐 10억씩 20억 들고 사람이 들고 뭐 외국을 튀라고 이래 해가지고 그래 했다고 하는데 외국에서 가만히 있다 보니까 한국이 위험하다 이야기입니다. 나라가 망했다 생각하니까 양심선언이 계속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 세실 레스토랑에서 국정원 직원 양심선언 뭐 기자회견 했는데 이것이 또 불발됐습니다. 뭐 그 당시에 뭐 노무현 때니까 경찰들이 막 곳곳에 서고 누가 하는 거야 야단 경찰들이 기둥마다 서고 있었습니다. 예? 터지면 큰일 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이리 막 했는데 2006년 3월 20일에 중앙선관위 시연회가 했습니다. 그 뭔가 하면은 시민단체에서 부정선거 했다 하니까 중앙선관위 가만히 있으면 저것도 바보 되잖아요. 그리고 그 당시 노무현의 그 청와대는 어떻게 했나 그러면 무대응, 무대꾸. 그렇게 조선중앙동아 광고에 뭐 부정선거 가짜 대통령 이 말 나왔는데도 왜냐면 그 당시에 상당히 열이 받아가지고 거기다가 시말로 뭐 서인한번만 하고 불이 붙잖아요. 그렇게 민심에 불 붙이지 않기 위해서 하는 전략으로 무대꾸 했습니다. 무대꾸. 그리고 중앙선관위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중앙선관위 시연을 했습니다. 야, 우리가 투표에 불력했는데 당신들이 시민단체에서 부정했다 그러니까 다 오라고. 중앙선관위 요새 뭐 그 시위하죠. 예. 우리가 보여줄게. 가짜가 우리가 뭐 가짜가 아닌가 뭐 정상적인 아닌가 보여줄게. 딱 불러다가 그걸 했습니다. 그 최훈 교수가 서울대 부산대학교 그 철학 교수가 나와서 이제 점잖게 부선거 해서 안 된다, 나라 망한다고 이제 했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서석구 변호사, 또 이재진 원장, 부산의 이재진 치과 원장입니다. 이분은 나라가 위태로우니까 뭐 치과고 뭐 하고 부정선거 이렇게 했습니다. 좀 했는데 그 당시에 김용이라는 국장이 있었거든. 김용이. 이 사람이 지금 A웹이라고 세계 거기 투표 뭐 무슨 인천에 있습니다. 세계 투표 뭐 관리 무슨 협회가 있거든요. 이 사람이 초대 원장 갔습니다. 이 사람이 그 당시 이제 주최해가지고 불렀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사전에 우리 그 한 20, 30명이 이제 가서 이제 시원에 참석했는데 뭐 그렇게 이 중간에 학습이 중요하거든요. 학습, 교육. 그래 미리 야 부정선거 있으니까 뭐 좀 사전에 교육됐습니다. 그래 부정선거 하니까 체크를 탁 딱 지적하니까 김용희 국장이 그 주최 측이 우이씨 그러더만 바로 자리 자기가 박차고 그냥 나가버렸습니다. 주체가. 그래가지고 간 사람들이 김용희 국장 잡으러 그 중앙선관위 사무실에서 그 방이 많아지고 어느 방으로 들어가는지 모르지. 그래 김용희 국장 잡으러 이 사람 나중에 ABM에 지금 그 초대 거기 뭐 약간 뭐 회장이 했습니다. 지금 이제 뭐 회장 둘째 회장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2008 국정감사장 이 사람이 지금 이명수 의원입니다. 이명수 국정감사장. 감사장에서 한나라당 이제 이명수 의원인데 여기 이 한성전 요새 뭐 말 있네요. 한성전 위원장. 그 조영식 사무총장이거든요. 선관위 사무총장 요새 지금 뭐 김용빈 뭐 핫바지라 그러던가. 조영식 이 사람이 사무총장인데 이 사람이 그렇게 뭐 완전 범죄가 없잖아요. 그래 저 이명수 의원이 우리 이제 시민단체 준 자료 가지고 가지고 질문하는 이 사람이 헛소리를 한 겁니다. 이 사람 조영식 사무총장이 엉터리 답변을 한 거죠. 그래가지고 그 책임을 지고 그 국정감사장에서 뭐 거짓말 자꾸 해다 보니까 어디 가면 허점이 나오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 사무총장이 사퇴했습니다. 국정감사장에서 뭐 엉터리 그리고 답변 잘못한 거지. 그래가지고 그래 시민단체가 사무총장도 팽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때까지 그 시민단체에 있어가지고 있지만은 저는 이거 선거를 나는 저기 지금 현재 한국에 있으니까 한반도가 지금 뭐 남과 북 있잖아요. 나는 남쪽만 봤거든. 남쪽만 봐가지고 뭐 여러분 다 남쪽만 보고 있잖아요. 그 북쪽에서 한국 선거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북쪽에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것이 최근 내가 한 3, 4년 전에 이 자료를 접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2011년 9월 26일자 조선일보 최보식 기자가 만난 남북 경협의 마크 정치 장치혁 고합 고려합선 회장입니다. 이 사람이 DJ 때 북한에 가서 아주 뭐 상당히 뭐 중요한 사람, 뭐 통일전선부장이나 뭐 장관급이나 그걸 만났는데 장관급이 하는 이야기가 북한에서 한국 선거를 본다 이야기입니다. 위에서 보니까 너희들 말이야 한국 말이야 남한의 선거 보니까 1, 2등 차이, 그 대통령 선거 1, 2등 차이가 500표, 500만 표밖에 차이 안 나대. 예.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조정을 하면 되지 않느냐. 북한에서, 북한 생각에 조정. 그 조정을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은, 개표 결과 조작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북한은 일당 독재니까 뭐 표도 뒤에 붙이다가 한 개도 붙이고 뭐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은 한국에서 그렇게 못 하잖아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조정, 한국말로 개표 결과를 조작한다는 겁니다. 개표 결과를 조작.
그래서 그 때문에 지금 네네 그래가지고 뭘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뭐야 이거 몇 년 전입니까? 그러니까 저기 한 3, 4년 전인가요? 서울시 25개 구청장에서 24개가 더불어민주당입니다. 그다음 이게 뭐, 그다음 화재가 얼마 났잖아요. 4월 16, 4일 그 4.15 송전 끝나고 나서 화재. 무슨 화재가 일어납니까? 증거인멸 아닙니까? 증거인멸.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저게 민경우 대표님이 그 배추입이 놓은 게 그 당시에 표를 갖다가 소각했는데, 예? <laughs> 그거 뭐 나오잖아. 소각했는데 자료 가져오라니까 자료가 없잖아요. 만들어야지. 그래, 급히 만들다 보니까 배출비가 나오고 일장기가 나오고, 예? 무엇이, 예? 퍼즐이 맞춰지죠? 퍼즐이. 이게 무엇이며? 이리 난리가 없잖아요. 증거를 없었는데, 표를 가져오라니까 빨리 만들어 와야지. 그러니까 배추 입장계 표가 나오고, 일장기가 나오고, 지금 뭐 맨날 며칠 밤새웠겠지. 이래 놓은 겁니다. 그죠? 예? 이리 될 없다는 게 뭡니까, 이게? 업체 화재, 4월 16일, 4월 20, 21, 21. 군표, 안성, 폐기물, 불, 화재, 화재, 화재. 이래 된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결론적으로 지금 우리가 지금 거대한, 그렇게 북한의 통전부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통전부, 통일전선부 가만히 있겠습니까? 지금 현재 뭐 다 좀 다 곳곳에 다 좀 다 자기 뭐 바로 통신되는 사람이 있겠지. 지금 우리가 이 판에 지금 거의 상당히 우리가 불량 막 낭떠러지 지금 있습니다. 낭떠러지 있으니까 우리 교수님들이 그래도 최고 인텔리들이시니까 칼럼을 쓰든 무슨을 쓰든 친구한테 뭘 하든지 해가지고 어떤 전파해야 됩니다. 결국 우리가 지금 공산은 패망 직전에 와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4개월밖에 안 남았습니다.
질문 하나 있는데요.
예.
네. 북한이 투표 결과 조작을 해킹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예.
그러면은 북한이 과학이 우리나라보다 굉장히 발달이 안 돼 있는 나라가 어떻게 해킹 기술은 전 세계 최고가 될 수 있냐는 거죠. 그 기술을 누가 전수를 했습니까?
아, 그래서 이제 그 컴퓨터 그 평양과학기술대학을 우리 저기 한국의 유명 교회에서 많이 지원했습니다. 순복음교회, 그 다음에 김삼환 명성교회 그에서부터 그 사람들 좀 이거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뭔가 성명을 내야 될 겁니다. 잘못했다든가 아니면은 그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기 이제 아까 뭐 객관적으로 볼 때는 뭐 외부에서 그렇게 좀 국정원도 좀 멍청해 좀. 아, 국정원보다 내가 뭐 시민단체 정보가 더 많아요. 대한민국 국가정보부.
제가 알기로는요, 노무현 대통령 때 컴퓨터 전문가들을, 프로그램 전문가들을 북한에 100명 이상, 예, 북한으로 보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아니, 19명. 19명 아까 채용했잖아요. 아니, 그냥, 아니, 이제 우리가 지금 볼 때는, 이제 외부에서 뭐 북한의 해킹, 국정원도 그러니까, 국정원 저 정보가 이 사람들 객관적으로 아주 저거를 좀, 적극적으로 뛰어들어야 객관적으로 보니까 해킹 외부에서 했을 것이다.
네. 네.
그거 하는데 그게 아니고, 선거관리위원회 속에 있다니까요. 선거관리위원회 속에. 선관위 속에 있다니까.
그리고요, 이것도 알으셔야 돼요. 노무현 때 저는 제가 이 질문을 왜서 드린 거냐면은요, 노무현 정권 때 북한에다가 우리나라의 컴퓨터 프로그래머들을 단체로 보내가지고 그 북한의 대학교에서 교육을 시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교수님들이 그런 부분에 저는 저기 잘, 그 정보는 그때 당시에 제가 노무현이가 행했을 적에 제가 뉴스를 봐서 아는 건데 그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 생각을 해서 제가 일부러 질문을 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여기 선생님들이
네. 그리고 있을 수 있고, 여하튼 저기 아까 그 국가 돈으로 말이죠. 컴퓨터 해킹 잘하는 사람 19명 뽑았잖아요. 예? 도둑질 잘하는 거. 예? 뽑았습니다. 뽑아가지고 작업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결론은 우리가 공산화 패망되는 안 되는 이제 5개월, 007, 영화에 5개월 남았다. 남았습니다. 여하튼 우리가, 여하튼 열심히 좀, 여하튼 우리 교수님들의 <laughs> 실력을 좀 발휘해 주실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비밀 성공.
네, 감사합니다. 제가 시작한 지 지금 이제 2시간이 거의 다 돼가는데, 아까 이제 마지막 질문 하나, 아까 진용 대표.